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는 다윗의 생에 있어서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수도가 예루살렘으로 정해지는, 그래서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기사가 본문 내용 속에 들어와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과정 속에 세 번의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첫 번째 기름 부음은 나이 열일곱 살 때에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두 번째 기름 부음은 사울왕이 죽고 난 이후에 유다 지파의 왕으로 헤브론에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번에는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부음받는 것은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다윗의 나이가 서른 살이었습니다. 거의 이십 년의 세월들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이제 고난의 시간이 다 흐르고 삼십 세 때 드디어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왕도 반쪽짜리 왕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칠 년 육 개월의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 칠 년 육 개월의 시간도 적당하게 흘러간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을 추종하는 열한 지파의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전쟁을 통해서 무력으로 제압할 수 있는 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러면 왜 열한 지파의 사람들이 다윗 왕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는가? 대체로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다윗이 왕족 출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목동 출신입니다. 이름 없는 이새의 집안의 막내 아들입니다. 우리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다윗은 반역입니다. 오히려 이스보셋이 정통적인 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목동 출신의 다윗을 그들의 왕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는 지역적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지리학적으로 보면은 이 북쪽 이스라엘이 훨씬 더 비옥한 땅입니다. 예루살렘 밑에 그 헤브론 지역은 전부 다 광야 지역이고 북쪽 이스라엘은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 남쪽 지역 출신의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을 북쪽 사람들이 불쾌하게 생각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칠 년 육 개월 동안 다윗을 반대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다린 것은 왕으로서의 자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지혜가 없어서도 아닙니다. 세상 물정을 몰라서도 아닙니다. 정치를 몰라서도 아닙니다. 나라가 두 쪽으로 나뉘어 있으면 여러 가지로 어려운 것을 다 알면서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러자 드디어 북쪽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한 열한 지파가 분열되기 시작하였고 그들이 스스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동이 정말로 얄밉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의 주권자로 우리의 목자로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한 것입니다. 아, 그런데 처음부터 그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칠 년 육 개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전세가 불리해지고 이제 모든 왕권이 다윗에게로 돌아가는 것을 보고 그들은 그런 얄미운 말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욕심 때문에, 자기들의 잘못된 선입관 때문에 다윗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조급함이 믿음의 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조급하다 보면은 인간적인 방법 쓰게 되고, 조급하다 보면은 말씀을 벗어난 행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일을 계획하든지 어떤 일을 이루어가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개입을 바라면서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됨으로 말미암아 조급함 때문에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항상 주님 앞에 각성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다윗의 아름다운 신앙을 본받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사명의 기회로 삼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랜 고난의 세월 끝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왕으로서의 직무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왜 다윗이 정복하려고 했을까? 그 땅은 본래 하나님께서 베냐민 지파에게 정복하라고 한 땅입니다. 사사기 일 장에 보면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이백 년 동안 이 여부스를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이 여부스는 왜 점령하지 못했는가? 여부스 족속이 소유하고 있는 이 예루살렘이 지역적으로 너무너무 공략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맹인들과 절름발이가 막아도 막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난 이후에 이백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이 여부스 족속은 정복하지를 못했습니다. 사울왕이 통치하는 그 기간 동안에도 여전히 이 예루살렘은 여부스 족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장하지 말자 제일 먼저 한 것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새와 같은 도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물입니다. 그래서 이 물은 어디서 사용했냐면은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실로암 못에서 물을 길어다가 사용했던 것이죠. 그러면은 군이 공격을 해오게 되면은 물을 얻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부스 족속들이 터널을 파가지고 수직으로 예루살렘에 물을 올리는 방법을 사용한 모양입니다. 다윗이 그걸 알아낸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수로를 이용해가지고 여부스 족속을 무찌르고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에 적합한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곳입니다. 나중에 다윗이 이 모리아산을 성전터로 돈을 주고 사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 예루살렘을 정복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예배할 가장 적합한 장소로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사명의 기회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넓게 적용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을 때에 그 축복을 사명의 기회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을 받으면은 그 복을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를 위한 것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의 축복을 받았습니까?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명의 기회로 삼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다른 재능의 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축복 속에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부흥되고 사람이 많아지면 그 교회를 위한 것입니까? 그 축복 속에는 사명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에 그 왕의 축복을 사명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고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공격해서 점령을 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그 장소를 다윗은 준비한 것입니다. 사명 속에는 축복이 있습니다. 축복 속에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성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